이곳은 대한민국을 지키는 최전선. 365일 불철주야 가장 강력하게 지켜지는 곳입니다. 평화 속에 긴장감이 흐르는 땅. 대한민국 중부전선 최전방을 지키는 육군 제3보병사단 백골부대.
오늘 체력단련 진행하겠습니다. 혹시 아픈 사람? 없습니다! 수색대대!
백골부대의 심장이라 불리는 수색대대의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수색대대는 지금 서킷 트레이닝이라는 체력단련을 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근력 운동과 근지구력 그리고 순발력 이런 것들이 같이 나올 수 있는 체력단련 모델을 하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반복되는 고강도 작전을 이어가기 위해선 강한 체력은 필수.
올라가! 올라가!
강철의 체력 속에 정신력은 더욱 강해집니다.
수색대대는 사단의 직할부대로 평시에는 민정경찰로서 비무장지대, 즉 DMZ 내에서 작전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DMZ 작전은 수색과 매복작전, 땅굴 탐지작전을 주로 실시하며 기타 DMZ 내에서 발생하는 여러 우발 상황에 신속하게 투입되어 상황에 대응하는 작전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전시에는 사단의 적지정신작전 부대로서 적지역으로 은밀하게 침투하여 관련 첩보를 수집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강도 높은 체력 단련 후 이어지는 사격훈련. 실제 DMZ 환경을 재현해 놓은 사격훈련장. 현행 작전 부대인 만큼 고도화된 사격 능력은 필수입니다.
수색대대에서 시행한 즉각조치 사격 훈련입니다. 즉각조치 사격 훈련은 DMZ 작전 간에 예상치 못한 적의 기습 및 우발 상황에 조건 반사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작전팀 단위의 전투기술을 행동화 체득하기 위한 훈련입니다.
다양한 상황에 대비한 즉각조치 사격훈련.
군사분계선 방향으로 이동하는 인원에게 경고한다. 너는 군사분계선으로 향하고 있다. 현재 위치에서 정지하라. 계속 움직이면 사격하겠다. 작전팀 경고사격 실시.
대상을 직접 겨냥하지 않는 경고 사격을 실시합니다.
이동하는 적에 대한 제압사격 실시. 계속해서 도주하는 적에 대한 대퇴부 조준사격 실시.
정확한 사격술은 기본. 모든 작전에 있어 완벽한 팀워크가 필수입니다.
DMZ 작전 활동을 수없이 들어가고 이 훈련을 반복하다 보니까 DMZ 내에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훈련이고, 이로 인해서 몸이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훈련이라 생각해서 더욱더 집중해서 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각종 돌발 상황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통해 실전적인 전투 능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작전 투입 전마다 진행을 하고 있고, 그로 인해서 저희 아군의 생명성을 보장할 수 있고 제 사랑하는 전우들과 가족을 지킬 수 있다는 마음가짐으로 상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적지 중심작전 부대로 탐색 경멸작전, DMZ 수색 및 매복작전, 최전방 경계 임무를 수행하는 수색대대.
저희는 선발돼서 오는 부대다 보니까 인원들의 각오도 마찬가지고 정신 상태나 체력, 즉각적으로 임무 수행할 수 있는 인원을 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입 신병들의 첫 급속 헬기 로프 하강 훈련이 있는 날인데요.
이병 황정빈 하강 끝! 하강!
다들 꽤 잘해냅니다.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없던 고소공포증도 생길 것 같았고 11m가 생각보다 높게 느껴졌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훈련을 통해서 가장 멋진 수색대대원이 되어서 저희 부모님과 국민을 지키는 수색대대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작전팀은 다음 날 있을 수색작전 및 매복작전 준비에 한창입니다. 수색작전에 투입되기 전 최종적으로 실제와 비슷한 환경에서 숙달 훈련을 반드시 거치는 수색대대.
수색대대는 평시에는 DMZ 수색 및 매복 작전을 진행함으로써 적 침투 흔적을 식별하거나 침투 시 작전 지역이 내륙으로 확대되는 것을 방지하고 억제하는 임무를 수행하고 있겠습니다.
DMZ 수색작전은 적의 흔적과 동향을 날카로운 감각으로 포착하는 것은 물론 모든 우발 상황에도 대처해야 하는 고도의 위험성과 정확성을 요구하는 임무인데요. 그런데 갑자기 쏟아지는 비! 악조건이 더해질수록 더욱 집중력을 높이는 대원들입니다.
비가 오는데도 이게 훈련이 멈추지가 않네요.
DMZ 작전 환경은 언제나 변화무쌍하기 때문에 이런 환경 속에서도 작전에 대비한 훈련을 진행해야 됩니다.
수색대대에게 밤은 또 다른 작전과 훈련의 시간입니다.
노래자 소장. 약실하게.
실제 매복 작전 중 발생할 수 있는 교전 상황을 재현하고 대비하기 위한 야간 사격 훈련. 24시간 잠들지 않는 3사단 수색대대원들입니다.
항상 적은 언제든 도발한다는 마음가짐으로 항시 긴장하면서 수색작전, 매복작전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작전을 들어갈 횟수가 많아지다 보니까 항상 매너리즘에 빠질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처음과 같은 긴장과 준비 같은 것들을 더 철저히 해서 매너리즘에 절대 빠지지 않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저를 믿어주시고 엄청 믿음직스럽게 생각하시니까 저희 가족을 지킨다고 생각하면서 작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DMZ에 들어간다고 생각하면은 위험하다고 생각하겠지만 나는 괜찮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부모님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아들 강원도 철원에서 군생활 잘 하고 있으니까 집에서 걱정하지 말고 휴가 나갈 때 맛있는 거 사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아버지, 이제 아버지도 35년간의 군생활을 마치고 이제 전역을 하셨는데 아버지가 지키던 전방을 제가 지키고 있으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 앞으로 더 자랑스럽고 훌륭한 아들이 되도록 노력할게. 사랑해. 이상입니다.
한순간의 방심도 허락되지 않는 곳. 오늘도 대한민국의 안보를 굳건히 지키는 3사단 수색대대의 백골 전사들. 이들의 헌신 위에 우리의 평화로운 내일이 지켜지고 있습니다.